자, 오십팔 차시입니다. 국민의식과 민권의식이 확산되다. 국민이라는 거. 우리가 나라를 구성하는 민중이구나, 구성 요소구나, 우리는 나라의 조-, 중요한 존재이구나, 그리고 우리는 시민, 국민으로서 마땅한 권리를 갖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일 번 한성전기회사는 서대문과 청량리 사이에 전차를 운행했고요. 가로등을 설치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입니다. 이 번 천팔백팔십오 년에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병원은 광혜원이죠. 광혜원. 선교사 알렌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교육 보겠습니다. 교육. 자, 근대적 교육기관의 설립이래. 그러면 전근대 교육과 어떻게 다른가? 우리 전근대 사회에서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주로 성리학 중심이었죠. 그러면 성리학을 봐서 이거 어떻게 활용했느냐? 보통 이 성리학을 공부하고 과거 시험을 응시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가정을 어떻게 다스리고 나라를, 국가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성리학이었기 때문에 주로 국가의 관료를 뽑는 과거 시험을 핵심 가치로 두고 공부를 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 변화하는 세계에 성장하는 이런 과학기술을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육하기 위한 근대적 교육기관이 설립되었는데 이렇게 세 시기로 구분을 해야 한다. 팔십 년대 갑오개혁 시기, 그리고 애국계몽 운동기, 요렇게. 자, 팔십 년대입니다. 관립학교 동문학과 육영공원이 있다. 동문학 일팔팔삼, 육영공원 일팔팔육. 자, 동문학은요, 주로 외국어 교육을 하는 것이었고요. 육영공원은 외국인 교사를 초빙해서 근대 교육을 했습니다. 근대 교육이라 하면 역사, 지리, 수학, 과학 등등이 되겠습니다. 자, 사립학교는요, 가장 먼저 세워진 사립학교 원산학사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이고요. 자, 원산이란 지역에서 그럼 왜 이런 근대적인 사립교육기관이 나타났는가? 여기가 개항장이었다라는 특징이죠. 강화도 조약 때 부산과 함께 개항한 원산, 인천 그 개항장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외국인들과의 교역이 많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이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배재학당, 이화학당, 정신학교와 같은 사립학교, 주로 이런 것들은 기독교에서 만든 단체 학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독교 혹은 개신교라고 해도 됩니다. 자, 갑오개혁 시기입니다. 주로 천팔백구십사 년, 구십오 년이고요. 그리고 사실 조금 더 나아가서는 어, 갑오개혁 이후에 대한제국 시기, 광무개혁 시기까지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과거제가 폐지되었고요. 고종이라고 하는 이 국왕이 교육 입국조서라고 하는 것을 발표하죠. 반포하죠.
자, 전통적인 성리학 공부 이제 사실상 그 중요성이 낮아졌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일 차 갑오개혁이었죠. 그리고 이 차 갑오개혁 때 교육교과서를 발표했어요. 그래서 각종 관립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학교, 그리고 선생님을 기르기 위한 사범학교, 그리고 외국어학교 이런 것들을 설립했고, 일부 상류층 자들을 대상으로 소학교 교육이 끝나면 중학교도 만들었습니다. 가도록 한성중학교 이런 것들도 만들어졌다. 자, 그래서 근대학문 교육을 주로 추진했습니다. 국어, 외국어, 국사, 지리, 수학, 과학 이런 것들. 자, 좀 더. 그럼 광무개혁 시기는 식산흥업 정책을 펼쳤어. 산업을 육성하는 것이 국가의 과제다라고 했습니다. 산업진흥. 그래서 직업교육인 실업교육을 실시하려 했죠. 같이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천구백 년대로 넘어갑니다. 애국계몽운동기. 구체적으로 시기를 따지면 일제가 국권을 피탈해 나가는 천구백사 년 이후 십 년까지니까 이 카운터 시기이다. 자, 애국계몽운동단체가 민족의 교육을 담당하기 위한 학교를 설립했죠. 대성학교와 오산학교가 있습니다. 이거 어떤 단체와 관련이 있다. 요것은 안창호 선생님이 세운 학교, 요것은 이승훈 선생님이 세운 학교입니다. 그럼 이 두 명은 어떤 애국계몽운동단체와 관련이 있다? 바로 신민회죠, 신민회. 신민회. 자, 그런데 이런 학교들이 자꾸 민족 정신을 고양시키고 어, 조선인들의 능력치를 올리려는 이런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통감부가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사립학교령이라고 하는 법을 만들어서 지금 억압했다. 이 정도 내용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언론기관입니다. 언론기관 하면 보통 신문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많은 신문들이 만들어졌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통감부에서는 천구백칠 년 신문지법을 공포하게 하고 한국인이 발행하는 신문을 탄압했습니다. 자, 요걸 기본 전제로 깔고 어떤 신문들이 있었는가 봅시다. 자, 첫 번째 최초의 신문 한성순보입니다. 한성순보. 수도였던 한성에서 발행한 신문이야. 근데 수는 열흘을 여기에 십 일. 그래서 구월 초순, 중순, 하순 이런 얘기하죠. 국가에서 발행을 한 겁니다. 최초의 근대적인 신문입니다. 관에서 발행한 것이고요.
그리고 국가에서 정책을 소개하기 위해 만든 것인데 순한문으로 쓰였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한성순보는 사실 발행을 주도했던 세력이 급진개화파 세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갑신정변이 실패하면서 한성순보의 발행이 중단되고 천팔백팔십육 년 좀 시간이 지나서 국한문 혼용체인 한성주보로 재발간이 됩니다. 자, 이 한성주보의 특징 중 하나 더, 최초의 상업 광고가 붙었다라는 거. 자, 요 정도 보시고요. 그 다음 독립신문입니다. 자, 천팔백구십육 년 발행됩니다. 아, 한성순보는 팔십삼 년이고요. 서재필 같은 인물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창간했고요. 최초의 민간신문입니다. 자, 최초의 신문 그러면 한성순보지만 민간에서 발행한 것 중에 최초는 독립신문이다. 순한글을 사용했어요. 이 순한글을 사용했던 이유는 뭐야? 당시 민중에 대한 계몽을 해야 했는데 이 민중들은 한문을 잘 알지 못했죠. 그러니까 알기 쉬운 국문 혹은 순한글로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우리 소식을 외국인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영문판으로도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독립협회 활동들을 알리는 역할을 수행했다. 자, 제국신문입니다. 자, 요 두 개는 카운터로 봐두시라. 둘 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창간된 신문이고요. 대상이 달랐기 때문에 발행 방법이 달랐습니다. 보시면 제국신문의 주 대상은 하층민과 부녀자, 사회적으로 학식이 좀 낮은 사람들입니다. 반면 황성신문은 지식인들을 대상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발행 방법도, 발행한 글씨도, 글도 제국신문은 순한글을 사용한 반면에 황성신문은 국한문 혼용체를 사용했다 라고 하는 것. 자, 그리고 하층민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들이 더 지식으로 깨우치기 위-, 하기 위해서 법률 지식, 풍속의 개량, 미신의 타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알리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국민들을 계몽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지식인들을 대상으로 한 황성신문은 외국의 독립, 그리고 나라가 어떻게 망했는가, 혹은 우리나라가 과거 고대에 얼마나 잘 나가는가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글들이 많이 실렸습니다. 그래서 민족의식을 고취하기 위함이었다. 추가로 여기 장지연, 주필이었던 장지연이라고 하는 인물이 쓴 시, 일야, 방성, 대곡이라는 것도 있었다. 이렇게. 자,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대한 매일 신보입니다.
대한매일신보. 자, 영국인이었던 베델과 당시 양기탁이라는 인물이 함께 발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항일 의병투쟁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보도했고요. 어, 통감부에 대한 비판, 그리고 친일 인사에 대한 비판을 아낌없이 했다. 그러다 보니까 민중의 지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통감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 사실은 어떻게 할 수 없었던 것이 발행인이 영국인 베델이었다라는 점입니다. 영국과 일본은 사실상 어, 동맹관계에 있었고 어, 동맹관계에 있는 영국인을 이렇게 유해, 위해를 가한다는 것은 좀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애초에 만들었던 이 신문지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국인이 발행하는 신문을 탄압하는 거야. 근데 주 발행인을 베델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터치하기 굉장히 어려웠다. 자, 그리고 대한매일신보 관련해서 민중의 지지를 많이 받고 민중들이 가장 많이 보는 신문이었는데 그래서 또 뭘 했느냐? 나중에 국채 보상운동을 지원하죠. 그래서 광고를 싣고요. 대한매일신보 회사에서 모금을 걷어서 이것을 전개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민권과 여권의 신장 빠르게 보도록 하죠. 민권의식은 어떻게 성장했는가? 갑오개혁 때 신분제가 철폐되고요. 재판제도를 개혁합니다. 이런 것들 갑오개혁 때 갑자기 등장한 건가? 아닙니다. 분명히 갑신정변에서 그리고 동학농민운동 때 제기되었던 것들이 종합적으로 반영된 것이다. 자, 그래서 신분제 철폐는 일 차 개혁 때 이루어지고요. 재판제도 개혁은 이 차 때 이루어지죠. 특히나 이 재판제도 개혁은 재판소를 독립시켜서 기존의 지방관이 행사하던 막대한 권력을 나눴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을 체포하거나 구속을 할 때는 법에 의해서, 그리고 이 재판을 다루는 사법부만 할 수 있다라고 정해 놓은 것이죠. 이것도 민권을 보장하기 위한 하나의 조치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독립협회의 민권운동으로 사회의식이 변화하면서 민권의식이 전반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례로서 관민공동회에서 백정 출신이었던 박성춘의 연설 이런 얘기했죠. 이런 거 과거 같았으면 받아들여지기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민권의식이 확산되면서 모두가 평등하다, 신분 가진, 신분을 가지고 차별하는 거 옳지 않다, 이런 생각들이 점점 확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여성의 사회 진출 보시면 남성과 동등한 권리를 주장했고요. 그래서 한성에서 지내는 북촌 부인들이 발표한 문서가 여권 통문입니다. 여성의 권리에 관련된 문서야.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오 년 이후에는 여성단체가 설립되었고요. 교육, 의료, 종교계에서 활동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대표적으로 박에스더와 윤희순의 사례가 있죠. 자, 그 다음 국학 발달입니다. 국민의식을 고치기 위한 국학, 나라의 학문이란 얘기야. 그래서 국어연구와 우리 역사, 국사연구가 중심을 이루고요. 정부 주도로 국문연구소라는 걸 설립합니다. 우리말과 글을 연구하고 정리했다. 문자, 그 철자법을 정리했다. 이런 것인데 왜 그럼 이런 것들이 필요했느냐? 사용 빈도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과거 국어를 사용하는 비중보다 한자를 쓰는 게 더 많았는데 국어의 사용 빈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것이고, 왜 그런가? 라고 하면 일 차 개혁 때, 갑오개혁 일 차 때 공문서에 국문 혹은 국한문을 사용하도록 정해놨었죠. 그러다 보니 국어의 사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고 민간에도 더욱 확산되었다. 사용자가 많아지다 보니 표기법에 대한 혼란이 생겼고 이것을 조금 통일할 필요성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개별적으로는 대한문전, 국어문법 같은 책이 쓰여지기도 했다. 그 다음 한국사 연구 보시면 한국사 교과서 조선역사라는 것이 편찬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애국심과 자주독립 의식을 강조하려는 모습들 있었고, 그 다음 박은식과 신채호 같은 역사학자들의 역사 연구가 심화됩니다. 박은식도 중요하고 신채호도 중요하다. 자, 이들이 한국사를 연구한 목적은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회복하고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박은식은 어떤 역사를 서술했는가? 고구려를 세운 동명왕의 이야기, 그리고 연개소문의 이야기 등을 저술해서 고구려를 주로 재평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우리 옛날에 고구려 잘 나가던 나라, 우리 정말 강력한 나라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기죽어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박은식, 그리고 신채호, 수군제일 위인, 이순신전, 을지문덕전, 독사실론 같은 것을 저술합니다. 앞에 위인전 같은 건 사실 위에 박은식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 독사실론이라고 하는 것 잘 봐두세요. 이 독사실론은 어떤 역사적 사실을 기록했다라기보다는 역사적 사실과 함께 어, 이 역사를 어떻게 서술해야 되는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정리한 역사 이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매일신보 라는 신문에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연재하던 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채호의 독사실론을 쭉 정리해서 읽어보면 이것이 민족주의 역사 서술의 기본 틀을 제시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역사를 기록한다는 건 정말 다양하게 기록을 할 수 있죠. 왕을 중심으로 기록할 수 있고 일반 백성들, 민중들을 대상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고 제도를 중심으로 작성할 수 있고 오랑캐의 침입을 중심으로 서술할 수도 있습니다. 서술은 서술하는 사람의 마음이야. 그런데 이 신채호, 박은식 같은 인물들은 뭐라고 주장했느냐? 우리 역사 서술의 중심, 주어를 민족으로 두어야 된다. 민족을 중심으로 서술해야 된다. 이것을 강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료학습 보고 마무리하죠. 교육입국조서에 담긴 내용을 정리해보자. 교육입국조서. 고종이 발표한 교육에 관련 문서죠. 이 차 갑오개혁도 발표를 했고요. 잘 보시면 아 백성을 가르치지 않으면 나라를 굳건히 하기가 매우 어렵다. 세상 형편을 돌아보건대 부유하고 강하여 우뚝이 독립한 나라들은 모두 그 나라 백성들이 계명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지식이 계명하는 것은 교육이 잘 된 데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교육은 실로 나라를 보존하는 근본이 된다. 잘 사는 나라들, 잘 나가는 나라들 다 교육 잘하고 있어. 그래서 지식이 똑 빨라지는 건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우리도 이제 교육 제대로 할 거다. 교육이 나라를 지키는 기본 근본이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희 열심히 공부해서 나라에 이바지하라 이런 거죠. 교육입국조서는 구십오 년 제이 차 갑오개혁 때 어, 일이 발표한 교육에 관한 특별조서이다. 고종이 발표한 특별조서죠. 교육이 국가보존의 근본임을 밝히고 지덕체의 육성을 강조하였다. 이 번 국가의 역사는 민족의 소장성세를 서술하는 것이다. 민족의 잘 나갈 때, 힘들 때, 부흥할 때, 쇠퇴할 때를 다 기록한다라는 것이야. 민족을 버리면 역사가 없고 역사를 버리면 민족의 국가관념이 크지 않을 것이다. 정신 빠진 역사는 정신 빠진 국가를 만들 것이니. 그러니까 지금 민족 빠진 역사는 있을 수 없다. 민족을 중심으로 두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작품 독사실론이었고요. 자, 신채호는 대한매일신보의 독사실론을 연재하여 식민사관과 그 영향으로 편찬된 일부 교과서를 비판하였고 자민족 중심의 역사서술을 강조하여 민족주의 역사학 혹은 역사를 생략해서 그냥 사학 이렇게도 부릅니다. 민족주의 사학의 기본 틀을 제시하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았고요. 이제 삼 단원으로 넘어갈 겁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삼 단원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